네, 김선혜 성우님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 <laughs> 네, 코난 역을 맡은 성우 김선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등학생 탐정 쿠도신이치 역할의 성우 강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잠자는 유명한 명탐정 모리 코고로 역을 맡은 이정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 페이스라고 불리죠. 아무로토오루 후루야 레이 버번 역을 맡은 성우 박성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척안 개봉해서 이렇게 관객분들과 만나게 됐는데요. 그 박성태 성우님부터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아, 예, 즐거운 관람 되셨나요? 예, 보셨겠지만 사실 이번에는 아무로가 그렇게 큰 활약을 하지는 않지만 다양한 패션을 자랑한달까, 다양한 그 의상으로 멋있는 모습으로 등장을 했는데요. 어, 저도 어쩌다 보니까 작년에는 출연이 없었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삼 년 연속으로 출연이 있었다 보니까 계속 출연을 하고 있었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이 년 만에 이렇게 다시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한테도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여러분들한테 멋있는 모습으로 보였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좋은 모습이었길 바라고요. 어, 다들 재밌고 즐겁게 관람 잘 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리즈에서 늘 잠만 자던 아, 모리 탐정이 이번에는 좀 달랐죠? 네, 그래서 사실 좀 그 저한테도 좀 낯선 모습이긴 했지만은 그 이번 역할에서 워낙 그 냉철하게 사건을 풀어헤치는 모습 보고 어, 좀 새로운 캐릭터로 생각돼서 저 역시도 이 영화가 어, 가슴에 남는 그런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어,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어, 특히 또 무대에서 이렇게 어, 자주 하는 일은 아니지만 직접 여러분들을 뵙게 되니까 어, 약간 설레기도 하고 또 기분이 굉장히 좀 이상해요. 근데 아무튼 행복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행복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 앞으로도 우리 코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애정을 어, 주시면은 저희도 역시 열심히 그 애정을 먹고 힘차게 열심히 녹음해서 여러분들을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옆에서 이정구 선배님 말씀을 듣고 있자니 제가 이정구 선배님을 뵌 지가 벌써 거의 사십 년 가까이 되는데 정말 목소리 너무 좋으세요. 옆에서 선배님 말씀하시는 걸 듣고 있으면 제 가슴이 떨려요. 아직도. 더구나 여러분 오늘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번 극장판에서도 우리 쿠도 신이치의 역할은 대단한 맹활약이 없었습니다. 늘 저는 극장판 이렇게 무대 인사 올 때마다 저의 또 다른 분신, 분신이 아니죠. 또 다른 자아, 또 다른 저인 코난의 활약, 그리고 다른 주연공들의 활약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무대 인사를 드리곤 하는데, 이번에는 특히나 우리 장인어른께서 이렇게 맹활약을 펼쳐주시는 게 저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우리 모리코고로 형 탐정님께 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설원과 수많은 액션, 정말 화려한 액션과 스펙타클한 장면들이 여러분의 뇌리의 가슴에 깊이 잔상이 남기를 바라면서 어, 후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말씀을 <laughs> 잘하셔가지고 저도 강수진 선배님을 뵌 지 한 이 년만 지나면 삼십 년 가까이 되는 거거든요. 너무 선배님의 오랜 팬이어가지고 지금도 선배님 보면 사실 저도 딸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선배님의 분신이라는 말씀을 하실 때마다 어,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사실 저도 이 빨간, 다른 얘기를 하자면 저 빨간 목도리 하고 싶었는데 그걸 좀 못해가지고 좀 섭섭하긴 하지만 설원에서 펼쳐지는 이 거대한 액션, 사실 저는 그게 생각났거든요. 침묵의 십오 분 보면서 그 이걸 보면서 침묵의 십오 분도 또 기억에 떠올랐고, 또 여러분들 오늘 이걸 보셨으면 집에 가셔서 척안의 잔상에 관련된 티비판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 한번 다시 보시고 또 N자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러면 또 다르게 다가온다? 안 보이던 게 보일 거야. 저도 시사하고 난 다음에 그 관련 영상들을 좀 티비판 에피소드를 찾아봤는데 어, 미리 봤어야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좀 연결시켜서 많이 많이 보시고 그리고 또 N차 관람하시고 <laughs> 저희 성우들에 대한 관심과 애정 끝까지 어, 계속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저 이번에 적당히 말을 하거든요. 우리 유명한 탐정님이 너무 말씀을 많이 하시고 좋은 활약을 펼쳐주셔서 제가 이번에 화장실을 안 갔어요. <laughs> 화장실 좀 가야 될 말을 안, 하, 안 하고 너무 활약을 많이 하셔가지고 여러분 너무 멋있으셨죠? 자, 여러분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으로 오늘 오신 관객분들 감사하는 의미에서 사인 포스터로 선물 경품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사전 추첨 통해서, 어, 추첨하신 분들 한 분씩 호명하면은 손 번쩍 들어주시고, 네, 내려와 주시면은 성우분들이 직접 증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김선혜 성우님부터 네, 불러주세요.
네네네. 저는 F열이고요. F열의 팔 번이에요. F열.
에프엘 팔 번 손 들어주시고 어디 계신가요?
F. F열이.
안 계시나요?
아, 저기 저기 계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내려와 주세요. 네, 내려와 주세요. 직접 성우분들이 증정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C열입니다. C열의 열네 번째, C열 십사 번 어느 분이세요?
어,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어, 잠시 대기하셨다가 한 번에 다 받도록 할게요. 네, 호명해 주세요.
네, 저는 아까 우리 강수진 후배가 사십 년 봤다 그랬는데 사실은 내년이면 오십 년이 됩니다. 네. 예, 오십 년 정도 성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뭐 대표적인 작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은 누가 뭐라 그래도 일 번으로 대표작을 얘기하라면은 명탐정 코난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일 작품으로 가장 오래 하고 있고 몇십 년째 또 지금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참 이 작품이 굉장히 남다른 작품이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저는 C의 넘버 쓰리
네, 씨열 삼 번. 네, 나와주셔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 열에 십오 번입니다.
네, 이열 십오 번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내려와 주세요. 한 분씩 네, 받아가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성우님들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핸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